전통놀이의 맥을 이어가는 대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잔치 한마당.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의 열아홉 번째 막이 올랐다.
주변에서 많이 호응을 해주셔서 힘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아예 모르고 들어왔거든요. 동아리 들어올 때. 근데 막상 들어와서 해보니까 하시는 분들 다 재밌고 진짜 하는 사람이 재밌는 게 풍물인 것 같아요.
얼쑤 좋다. 우리 무형문화유산을 사랑하는 젊은이들의 뜨거운 현장으로 공감문화유산과 함께 들어가 보자. 지난 팔월 이십일일 이천십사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가 개최됐다. 이 자리를 함께하기 위해 일 년을 기다린 전국 각지의 대학생들이 축제장을 가득 메웠는데,
경험해보고 약간 좋은 추억도 만들고 약간 그런 의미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서 아무래도 친구들이랑 이렇게 다 같이 연습해보고 그런 것들이 나중에 이렇게 좋은 기억으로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대회도 이제 공지 보고 그런 생각에서 지원을 했고요. 예.
잠시 후 한바탕 놀이 한마당이 펼쳐질 대회장엔 벌써부터 참가자들로 들썩들썩. 본 경연을 앞두고 최종 점검을 위한 리허설이 한창이다.
아, 아무래도 음, 공연 장소가 좀 달랐었고 연습이랑 공연장이랑 다르니까 여기에 조금 체화를 시켜야 되고 그다음에 센터도 맞춰야 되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맞출 게 많습니다. 예.
한창 배워가는 학생들이지만 그 열정만큼은 가르쳐주시는 선생님 못지않은데 과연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을지.
회장을 이래 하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장소가 우리가 연습한 거하고 여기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좀 맞추려고 지금 하니까 뭐 보기는 <laughs> 제가 좀 안 된 것 같이 보이지만 잘하고 있습니다. 예. 학생들이 지금 뭐 연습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laughs>
리허설을 마친 참가자들은 서둘러 공연복을 차려입고 만반의 준비를 갖춘다. 평소 전통 의상을 접하기 쉽지 않은 대학생들이지만 공연 경험이 있는 선배들은 의젓하게 옷고름도 척척. 아직 서투른 후배들의 옷매무새까지 바르게 챙겨준다.
몇 번째 참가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지금 두 번째요.
두 번째?
네, 십일 년도에 한 번 했고 이번 군대 갔다 와서 이번에 하고 있습니다.
음.
일 학년 때는 그냥 시켜서 했는데 지금은 뭔가 좀 책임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때는 아, 막 떨리고 이런 게 없었는데 이번에는 좀 떨리, 떨리고 그래요.
드디어 이천십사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가 시작됐다. 과연 올해는 어떤 멋진 공연을 만날 수 있을지 두근두근.
열 시에 개막식이 시작될 텐데
자, 지금부터 이천십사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의 일환으로 어, 제십구 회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경연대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죠.
열렬한 환호 속에 각 학교 출전팀 기수단 입장. 올해는 탈춤 부문의 다섯 팀과 농악 부문 열두 팀이 출전해 어느 때보다 뜨거운 기대를 모았다.
지금부터 이천십사 년도 제십구 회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로 십구 회를 맞이하는 한국문화재보호재단 주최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는 대학사회의 민족예술을 보급하고 신진 국악인을 양성 발굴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제십구 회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경연대회는 젊은 대학생들의 화합의 장으로서 마당놀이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참여의 기회를 마련하여 전통문화의 창조적 계승에 기여하고자 한국문화재보호재단에서 주최하는 행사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첫 번째 출전팀의 공연이 시작됐다. 그 주인공은 바로 중앙대학교 한백사위팀. 얼쑤 좋다! 구성진 추임새에 맞춰 펼쳐진 이 공연은 경상남도 고성군에서 정월 대보름에 행하는 탈놀이 중요무형문화재 제칠 호 고성 오광대. 신명나는 가락 속에 그동안 갈고 닦은 공연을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선보인다.
연습만큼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땀 같이 흘리고 끝나니까 그동안 했던 거 다 생각나고 뿌듯하네요.
탈춤 부문에는 경성대, 중앙대, 동서대 등 다섯 개 학교가 참여해 그동안 구슬땀을 흘린 춤사위를 겨뤘는데, 중요무형문화재 동래야류, 봉산탈춤, 수영야류, 고성 오광대가 젊은 학생들의 소리와 몸짓으로 재탄생됐다.
탈춤 경연이 모두 끝나고 이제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의 백미 농악 부문 경연이 펼쳐질 차례.
근데 뭐 이거 순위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노, 어, 신나게 논다는 거 앞에 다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최대한 신나게 끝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농악 경연 부문의 시작은 공주교육대학교 큰마당팀이 그 막을 열었다. 대전 무형문화재 제일 호 웃다리 농악의 역동적인 성모 돌리기와 신명나는 꽹과리 소리에 대회장은 어느새 하나가 되고, 다음 출전팀은 영남대학교의 칠 개교의 신명마당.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사 호인 청도 차산농악이다. 고종 때 악기 죽순으로 만든 천왕기 소리와 자진모리굿이 신나게 흥을 돋운다.
저희 차산농악이 빠른 가락이다 보니까 정말 흥이 많이 나니까 저희들도 공연하면서 공연을 하는데도 정말 네, 할 때도 흥이 났고 끝날 때도 흥이 났고 네, 그냥 흥으로 시작해서 흥으로 끝난 것 같아요.
농악 부문에는 건국대, 광운대, 경희대 등 총 열두 개 팀이 출전해 전국 각 지역의 특색과 멋, 전통이 녹아든 한바탕 농악 한마당을 벌였다. 중요 무형문화재인 평택농악, 이리농악, 임실필봉농악, 그리고 전북 무형문화재인 남원농악, 고창농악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
주변에서 많이 호응을 해주셔서 힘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아예 모르고 들어왔거든요, 동아리 들어올 때. 근데 막상 들어와서 해보니까 하시는 분들 다 재밌고 진짜 하는 사람이 재밌는 게 풍물인 것 같아요.
모든 경연이 끝나고 축하 공연이 이어졌다. 한국문화재보호단 예술단의 진도북춤과 판굿. 이제 이천십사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의 시상식만을 남겨두었는데,
뭘 와요 막 졸다가 지금 부사도
남다른 애정으로 전통문화의 가치를 아는 여러분이 있기에 앞으로도 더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총 열일곱 팀이 참여해 우리 마당놀이에 대한 젊은이의 열정을 맘껏 펼친 이번 대회에서 영광의 수상자는 누가 될까?
휘모리상 아홉 팀, 동상, 은상, 금상, 대상 각 두 팀씩 고루고루 상이 돌아갔다.
노릇반지 경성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동서대학교 위에 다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삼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전국대학생 마당놀이 경연대회 연예농악부문 대상 한 팀은 신명마당!
올해의 대상은 청도 차산농악을 열정적으로 선보인 신명마당팀.
아, 저희 이번에 처음 나와가지고 대회 입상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괜찮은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대상이라는 큰 상 주셔서 감사하고 내년에도 꼭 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젊음이 모두 하나가 되어 전통놀이의 흥을 나눈 아름다운 잔치 한마당.
앞으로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경연대회는 대학생들과 취약 종목인 무형문화재 마당놀이 종목을 위하여 더욱더 홍보에 노력하여 많은 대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통놀이를 향한 뜨거운 열정이 가득한 청년들이 함께한 자리, 이천십사 전국 대학생 마당놀이 축제. 한국 무형문화유산을 알리고 전통문화예술을 발전시켜 나가는 자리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한다.